산세가 너무 아름다운 곳, 야, 정말 멋지죠? 멀리 외동 부영 사랑으로도 보이고요. 주변에 주택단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조금만 올라오시면 전원주택단지가 딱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 토지는 제일 앞쪽으로 뷰가 하나도 가려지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 모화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저 동그라미 표시가 저희가 오늘 보러 온 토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전원주택 부지는 한 스무 필지 정도로 되어 있고요. 현재는 한 일곱 가구 정도가 들어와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저희 전원주택단지로 진입하는 도로고요. 바로 옆쪽으로 계곡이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원주택단지 입구고요. 아스콘도로에서 시멘도로로 이제 포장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제 시멘도로 같은 경우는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저희 전원주택단지 옆쪽으로는 계곡으로 되어 있고요. 국유지 정식도로에 딱 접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토지에서 이제 진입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진입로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는 국유지 정식도로로 기부 체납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분쟁이나 문제는 없습니다. 자, 주택 옆으로 해가지고 돌을 이렇게 약간 쌓아놨죠. 지금 자동차가 있는 곳이 저희가 오늘 보러 온 토지입니다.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 옆집과의 경계선은 돌담을 쌓아서 울타리를 잘 해놨죠. 경계선은 명확하게 잘 보이실 겁니다. 자, 우리 토지 밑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석축공사가 다 완료된 상태고요. 평평하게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뒤에도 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여기는 공기도 좋고 정말 산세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울산 근교랑도 너무 가까운 곳이고요. 울산 북구까지 홈플러스까지도 한 십 분이면 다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땅은 평평하고요. 제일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용도 지역 지목은요, 자연녹지 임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약 사백구십오 제곱미터, 약 백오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매매가가 약 평당 백삼십만 원, 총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야, 앞에 보십시오. 가려지는 거 없이 뷰가 확 트였죠. 전원주택단지 중에 가장 앞쪽이기 때문에 가려지는 걸 없습니다. 저 멀리 부영사랑으로도 보이고요. 마을이 다 형성돼 있고 기존의 가장 위쪽으로 해가지고 전원주택 단지를 형성해 놨습니다. 한 스물 필지 정도의 전원주택 단지고요. 현재는 일곱 가구 정도가 들어와서 살고 계십니다. 앞쪽도 산이요, 뒤쪽도 산이요. 완전히 산으로 폭 둘러싸여져 있는 곳이고요. 자, 마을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건물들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요. 앞쪽에 보면 마당에 거의 다 잔디를 깔아놨는데 가보시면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들어요. 울산 근교랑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생활하시면서 울산까지 출퇴근하시는 분 괜찮습니다. 거리상으로 너무 가깝습니다. 정말 정비가 잘 돼 있는 전원주택지의 가장 앞쪽에 가려지는 거 없이 잘 펼쳐진 우리 땅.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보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